가을 캠핑 추워서 포기하셨나요? 이제 그럴 필요 없습니다. 오늘은 프로캠퍼들의 단계별 보온 전략 알려드릴게요. 일 단계 몸보온, 이 단계 공간보온, 삼 단계 이동보온, 사 단계 백업까지 이 전략대로만 하면 가을밤도 문제없습니다. 이 영상은 쿠팡파트너스 활동의 일환으로 이에 따른 일정액의 수수료를 제공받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제품들의 자세한 정보와 구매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 몸을 직접 감싸는 보온입니다. 가을 캠핑의 기본은 체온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해요. 똑딱이 블랭킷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 일반 담요는 자꾸 흘러내리는데 이건 버튼으로 어깨에 딱 고정됩니다. 판투처럼 착용할 수 있어서 앉아서 발끝까지 완전히 커버되죠. 중형 팔십 엑스 백삼십오는 솔로 캠핑에, 대형 백 엑스 백사십은 커플이나 가족 캠핑에 딱 맞습니다. 낮엔 피크닉 매트로, 저녁엔 모닥불 앞에서 착용하고 밤엔 침낭 위에 추가 보온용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시간대별로 하루 종일 활용 가능합니다. 캠핑 감성도 살리면서 실용성까지 챙길 수 있죠. 세탁도 가능해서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제품 정보와 구매는 영상 설명란 첫 번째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일 단계 몸보온 완성. 몸은 따뜻해졌는데 텐트 안 공기는 차갑죠. 이 단계는 공간 자체를 따뜻하게 만드는 전략입니다. 후엘 사 세대 미니 전기 히터를 소개합니다. 누적 판매 일만 대 이 숫자가 믿음을 증명합니다. 삼 초 발열, 말 그대로 삼 초입니다. 피티씨 세라믹 히터라서 기다림 없이 바로 따뜻해져요. 사 세대는 뭐가 다르냐고요? 초저소음이라서 자는 동안 방해가 안 되고 초강력이라서 이, 삼 인용 텐트를 십 분이면 훈훈하게 만들어줍니다. 미니 사이즈라 한 손에 쏙 들어가고 에이에스 삼 년까지 제공됩니다. 이제 시간대별 활용 전략 알려드릴게요. 아침 다섯 시 오십 분에 타이머로 켜놓으면 여섯 시에 따뜻하게 기상할 수 있습니다. 저녁 여섯 시 요리할 때 텐트 예열을 시작하면 삼십 분 후 들어갈 때 이미 따뜻합니다. 밤 열 시 반 취침 삼십 분 전에 침낭 속에 직접 넣고 데우면 이불처럼 포근해집니다. 비 맞은 옷이나 젖은 양말 긴급 건조도 가능해요. 진짜 만능 아이템이죠. 안전하게 쓰려면 텐트 환기는 필수입니다. 취침할 땐 꼭 꺼주시고 가연성 물질은 삼십 센티미터 이상 떨어뜨려주세요. 과열 방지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안전합니다. 후엘히터 구매 링크는 영상 설명란 두 번째 링크에 있습니다. 이 단계 공간 보온 완성. 텐트 안은 따뜻한데 밖에 나가야 할 때는 어떡하죠? 화장실 갈 때, 새벽에 별 보러 나갈 때예요. 삼 단계는 움직일 때 필요한 휴대형 보온입니다. 충전식 핸드워머, 스마트한 온기의 시작입니다. 삼 단계 디지털 온도 조절이 가능해요. 삼십오 도는 은은하게, 사십 도는 적당하게, 오십 도는 뜨겁게. 양손 동시 사용이 가능하고 디지털 버튼으로 정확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핸드워머만 되는 게 아니에요. 보조 배터리 기능까지 있어서 스마트폰 충전도 가능합니다. 주머니에 넣고 다녀가 사진 찍을 때 손 녹이고 텐트 밖 이동할 때 필수로 챙기세요. 전용 파우치가 포함되어 있고 유에스비 충전이라 편리합니다. 충전식 핸드워머 구매는 설명란 세 번째 링크를 확인하세요. 삼 단계 이동 보온 완성. 자, 여기까지면 충분할 것 같죠? 아닙니다. 프로캠퍼와 초보의 차이는 바로 사 단계 백업 전략에 있습니다. 충전식 핸드워머 배터리가 떨어지면 어떡하죠? 갑자기 추위가 심해지면요. 예비 아이템이 답입니다. 일회용 핫팩과 보조 배터리를 준비하세요. 일회용 핫팩은 열두 시간 이상 지속되고 가격도 저렴해서 여러 개 챙기기 좋습니다. 충전식 핸드워머는 낮 시간 활동할 때 사용하고 일회용 핫팩은 밤에 침낭 속에 넣어두는 겁니다. 요거는 강추하고 싶은 장판 이불 핫팩입니다. 캠핑 말고 감기 몸살 왔을 때도 좋아요. 슈퍼 사이즈로 이십 시간 지속되는데요. 텐트 바닥이나 침낭 아래 깔면 바닥에서 올라오는 냉기를 완전히 차단할 수 있습니다.
일반 핫팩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등 전체를 따뜻하게 해줍니다. 또 하나 방석형 핫팩입니다. 이백사십 그램 대용량에 열여덟 시간이나 지속됩니다. 의자 바닥에 앉을 때 깔아두면 엉덩이와 허벅지를 계속 따뜻하게 합니다. 모닥불 앞에서 오래 앉을 때 진짜 필수템이에요. 마지막 대용량 보조배터리 육만 마입니다. 일반 보조배터리보다 용량이 세 배 이상 크고 충전식 핸드워머를 현장에서 여러 번 충전할 수 있고 스마트폰 랜턴까지 충전 가능합니다. 엘이디 디스플레이로 잔량 확인도 정확하고 손잡이가 있어 캠핑 랜턴처럼 걸어둘 수도 있어요. 일박 이일이 아니라 이박 삼일 장기 캠핑에도 걱정 없어요. 가족 캠핑이면 인원수만큼 일회용 핫팩을 넉넉하게 준비하시고요. 전략적으로 배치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침낭 배 쪽에 하나, 등 뒤 허리에 하나, 발밑 양쪽에 하나씩 이렇게 배치하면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체온 유지가 확실합니다. 가성비까지 챙긴 스마트한 선택이죠. 일회용 핫팩과 보조 배터리 링크는 설명란 네 번째, 다섯 번째에 있습니다. 사 단계 백업 보온 완성. 자, 가을 캠핑 단계별 보온 전략 정리해볼까요? 일 단계 몸보온 똑딱이 블랭킷으로 체온 지키기, 이 단계 공간 보온 후엘히터로 텐트 안을 따뜻하게, 삼 단계 이동 보온 충전식 핸드워머로 이동 시 온기 유지, 사 단계 백업 보온 일회용 핫팩과 보조 배터리로 만약의 상황 대비. 이 전략대로 하면 가을밤 완벽 대응 가능합니다. 실전 시나리오를 보여드릴게요. 저녁 여섯 시 일 단계 블랭킷 착용하고 저녁 준비, 밤 열 시 이 단계 히터로 텐트와 침낭 예열, 밤 열한 시 삼 단계 핸드워머 품고 따뜻한 취침, 새벽 여섯 시 타이머로 켜진 히터 덕분에 포근한 기상. 이렇게 단계별로 적용하면 가을 캠핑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오늘 소개한 모든 제품의 구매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영상은 쿠팡파트너스 활동의 일환으로 이에 따른 일정액의 수수료를 제공받습니다. 이번 주말 가을 캠핑 가시나요? 단계별 보온 전략으로 따뜻하게 즐기세요. 체크리스트로 저장하시려면 좋아요와 구독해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캠핑 보온 경험 꿀팁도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